안녕하세요, 닥터 썰전입니다.
안녕하세요, 닥터 썰전입니다.
저희가 오늘은 저희 나름대로 이제 콜라보레이션을 했어요.
차트를?
달리는 <laughs> 슬의생. 슬의생 시즌 원에서 이건 정말 의학적으로 고증이 잘 됐다라고 생각하는 것들을 딱 여섯 개만 제가 추렸어요.
의학적으로 막 잘 됐다는 것도 있지만, 야, 이건 진짜 의사가 아니면 알 수 없는 디테일들이 있거든요. 사실 그런 걸 좀 준비를 했습니다.
음, 그렇죠.
맞아요. 그러면은 육 위. 육 위는 뭐죠?
랭킹 식스는 어? 좌우가 바뀌었나요?
수술방으로 들어가시기 전에 몇 가지 확인하고 들어갈게요. 성함이 어떻게 되세요?
정수범이요.
네, 아이디 밴드 확인하겠습니다. 오늘 흉부외과 김준환 교수님한테 수술 받으러 온 거 맞으시죠?
이제 수술실 앞으로 이제 환자가 이송되는 거죠, 지금.
이제 이 환자가 수술을 받으러 내려왔어요. 환자를 체크하는 과정이에요. 제가 요거를 이제 랭킹 육 첫 번째로 뽑은 이유가 뭐였냐면, 정말 뭐 수술이든 시술 전에 이게 정말 환자 한 번만 다시 한번 체크했으면 발생하지 말아야 될 수많은 의료사고들이 있었어요. 실제로도 존재를 하고.
이거 타임아웃이라고 하는데 정확히 말하면은 오늘도 공지 왔어요. 국가 발령의 공지인데 타임아웃 좀 잘 하라고.
음,
예전에는 이제 병원 단위 했었다 그러면은 국가적으로 하고, 이게 보다 보면은 약간 의사들한테 뭔가 경증을 좀 주고 알림을 좀 주는 것들이 있단 말이에요.
어, 그러니까.
뭔가 교훈을 얻어지는 게 있거든요.
저희도 이제 학생 때든 전공의사 때 제일 중요시하게 배웠던 게 뭐였냐면 개방형 질문을 해야 돼요. 혹시 성함이 어떻게 되십니까? 라고. 왜냐면 동명이인일 수도 있고 밖에서 정신없는 상태에서 듣게 되면 아, 얘 이렇게 하고 들어가게 될 수도 있단 말이에요.
딱 그냥 수술장 상황을 말씀드리면요. 예를 들어 가지고 여기가 수술 간호사, 뭐 여기가 마취과 의사, 제가 이제 집도의다 그러면은, 자, 저희 왼쪽 수술합니다.
집도의.
왼쪽 맞습니까? 그러면 왼쪽 맞습니다. 왼쪽 맞습니다. 이렇게 저희는 보통 외치거든요. 다 확인을 해가지고 수술 부위가 반대로 되는 거를 일단 맞고, 그 다음에 시험을 봅니다. 이런 것들을.
드라마 작가는 타임아웃을 위해서 썼을 수도 있지만 보통 수술방 앞에서 가족들끼리 막 이렇게 눈물의 상보, 감동을 주기 위해서 이렇게 포인트를 잡았을 수도 있어요, 사실.
아, 그러면
왜냐하면 실제 타임아웃은 사실 밖에서는 크게 이렇게 까탈스럽게 안 하거든요.
네. 육 위는 그래서 어떻게 된다고요?
어? 좌우가 바뀌었어?
Top 오! 수술실이 너무 추워요.
안 보여. 내 쪽으로 더 당겨. 네, 알겠습니다.
많은 상처에
춥죠? 괜찮아요. 감사합니다.
이제 수술방 안에 이렇게 이제 보통 저렇게 반팔을 다 입고 있거든요.
그쵸.
이렇게 막 수술하다 보면 추울 수밖에 없어요. 학생들은 특히 더.
수술실이 왜 춥게 유지가 되나요?
어, 그건 조금 이따 알려줄게요. <laughs> 자, 여기, 요거 뭐냐? 이게 다들 궁금해하실 거예요. 저게 뭔데 저렇게 안으면 따뜻해질까? 이거는 제가 왜 뽑았냐면, 제가 실제로 학생 실습 돌 때 너무 추우니까 간호사 선생님이 따뜻한 저 생리식염수라고 우리가 이제 수술방 안에서 쓰는 세척을 하는 거예요.
음.
수술 필드를. 이제 장이나 배 안에 수술할 때는 너무 차가운 게 들어가면 안 좋기 때문에 적정하게 우리 몸 비슷한 온도로 맞춰놔, 체온이랑.
체온과 비슷하게 만들어 놓죠.
그래서 저거를 항상 온장고에 넣어놔요. 항상 저렇게 추우면 간호사들은 외투를 껴입고 있지만 하나 저런 걸 껴놓고 다니거든요. 근데 왜 수술방을 춥게 하냐면 바이러스를 억제하기 위해서 수술방을 차갑게 하고, 그리고 음압, 양압이 되면 환기가 잘 안 되는 건데 음압으로 해가지고 계속 환기를 이제 밖으로 빼내기 때문에 멸균 상태를 만들려고 하는 겁니다.
수술을 집도할 때는 춥거나 덥거나 하면은 온도를 좀 조절해달라고 말을 하죠. 수술실 온도가 그렇다고 해서 무슨 되게 무슨 정말 뭐 일 도 단위로 막 저희가 이렇게 조절할 수 있는 게 아니라 그냥 러프하게. 그냥.
그리고 또 이게 굉장히 놀란 게 인턴하고 레지던트는 저거를 잘 안 가져가요. 왜냐? 인턴하고 레지던트는 뒤에서 지켜볼 일이 없거든. 학생 때만 유일하게 수술방 안에서 뒤에서 서서 이렇게 멍뚱하게 지켜보기 때문에 학생한테 주는 그 디테일마저도 진짜 대단한 거예요. 그래서 우리는 수술방이 너무 추워요 였습니다.
사 위의 제목은 절대 열어보지 말 것. 장경수 선생이 이제 머리를 이제 이렇게 감고 이제 고뇌에 빠지는 딱 건데, 이 디테일한 이거 있잖아요. 당직실의 이 침대 구조랑 여기 이렇게 널브러져 있는 위에 옷가지들 있잖아.
아.
이게 너무 현실적인. 그리고 이 층 침대, 옷장. 근데 더러워.
그리고 보통 이 층은 잘 안 쓰거든요. 그래서 이 층에는 모든 짐을 다 올려요.
그렇죠, 그렇죠.
어, 저는 사실 레지던트 할 때 옷을 거의 안 샀어요. 왜냐면 일단 나갈 일이 없고 안에서는 거의 수술복을 입으니까 사계절 옷이 이 층 침대 위에 다 있을 수 있었어요.
그 다음에 여기 보면은 이렇게 조그만하게 칸막이 여기 있는데, 이게 그러니까 옷장이잖아요. 쉽게 말하면 옷장인데, 사실 저도 여자 당직실을 본 적이 없어요.
음.
여자들은 참 대단한 게 여기다 또 가방도 지금 걸어놓고 있는 거 보면은 그 와중에 또 여기서 머리도 말리고 머리도 말고 화장도 다 하고 어떻게 다 해결을 하시는 것 같더라고요, 정말로. 그래서 저는 요 당직실의 세트장이 고증을 제대로 받았다.
사 년간 집을 안 구하고 당직실에서만 살았기 때문에 연차 올라가면서 일 인 당직실을 썼거든요. 그러면 이제 다 내 물건이에요. 다 진짜 온 방이 다 내 물건. 그래서 청소 아주머니한테 여사님한테 되게 잘해드렸어요.
그래서 제가 사 위는 절대 열어보지 말 것.
top 쓰리. 나는 앵무새가 아닙니다.
일단 수술을 다 하고 봤을 땐 배 안에서 피가 더 나는 곳은 없어 보였는데 피가 다른 데서 또 날 수도 있기 때문에 중환자실에서 하루 이틀은 지켜봐야 됩니다.
간을 잘랐으면 다시 자라는 건가요?
목숨에는 지장이 없는 거죠, 선생님?
큰 고비 넘겼어요.
이제 수술을 끝나고 교수가 수술에 대한 설명을 해주는 거예요. 일반적인 거죠, 이거는. 누구나 다 궁금하니까. 또 특히 안 깨우고 나온 상태라서 더 궁금하긴 하죠.
저도.
여기까지는 누구든지 있을 수 있다. 그런데 이제 또 꼭, 꼭 문제는 뭐냐면 시간이 갈수록 덜 친한 보호자들이 자꾸 와요.
보자가 또 등장을 하죠. 촌수는 멀어지면서 점점.
어, 촌수는 멀어지는데 더 근데 많이 물어보고 좀 세심하게 물어보고 이런 분들이 좀 많이 생기죠.
네, 촌수는 멀어지면서.
사실 실제로 이걸 보면 저희가 레지던트 할 때 수술 끝나거나 수술 설명, 환자에 대한 설명을 하고 나면 처음에는 진짜 가까운 분들이 와서 물어봐요. 간호사분한테 전화가 와요. 선생님, 누구누구 환자 보호자 오셨다는데 다시 설명 좀 해달라는데요. 또 끝나요. 그럼 또 가서 막 일을 하고 있는데 이제 응급실에서 막 환자 보고 있는데 또 전화 와요. 왜? 이렇게 하면 아, 누구 환자 또 보호자분들 다시 설명 좀 해달라는데 딱 가면 갈수록 촌수가 자꾸 늘어나.
또 맞아, 또, 또.
<laughs> 그래서 진짜 이거 보고 진짜 의사들이 너무 많이 겪는 일이거든요.
사실 요즘 같은 경우에는 근데 이렇지가 않아요. 코로나 때문에 보호자들이 아예
아,
그, 그렇겠네.
수술 끝나면은 상주를 안 하고 있기 때문에 전화로 딱 거기 등록돼 있는
전화로.
대표 보호자한테만 하는구나.
보호자 한 명한테만 딱 요즘은 전화로 드리기 때문에.
성형외과는 이런 말 잘 안 했다.
보통 저는 이제 수술 끝나고 나면 이제 보호자한테 설명할 일은 없어요. 그냥 거의 환자한테 가서 수술 잘 됐다, 뭐 어떻게 했다 이렇게 하고.
음. 그리고 또 이제 보호자 몰래 오시는 사람들이 많잖아.
어, 그쵸. 보호자 몰래.
그래서 이거 보면서 의사들이 어떻게 겪는 고충, 에피소드 같은 거를 너무 잘 녹아내렸다고 해야 되나?
그쵸.
어, 그런 것 때문에 저는 이게 삼 위. 나는 앵무새가 아닙니다.
Top 투! 잊지 말자 에이비씨.
장갑도 안 끼고 그렇게 만지면 감전되는데. 일일구.
집에서 불이 나가고 이제 이걸 불렀는데 이제 기사님이 이제 수리를 하시다가 감전사고가 발생을 했어요. 제일 먼저 이제 의식이 있는지 체크를 하고 바로 이제 일일구를 신고를 하고,
그렇죠. 원래 두 명이 있을 땐 이렇게 해야죠.
음.
음, 양 교수님은 지금 jaw thrust라고 하죠. 이제 에어웨이를 확보하고 있는데, 이 장면을 뽑은 이유가 요즘 다 거의 다 알고 계시긴 하겠지만 골든타임이 심폐소생술인지 많이 들어보셨을 거예요. 제일 먼저 확인을 해보실 게 의식을 체크해봐야 돼요. 반응이 없다 라고 하면 일일구 좀 불러주세요 라고. 근데 여기서도 이제 중요한 게 뭐냐면 어 저기 분홍색 옷을 입고 계신 누구 일일구를 지칭을 해야 돼요.
어, 그치. 지, 지칭을 하고.
왜냐면 이게 사람들이 말하는데 일일구 불러주세요 하면 사람들이 누가 하지 누가 이 모든 것들이 지체되는 시간이 발생을 할 수가 있거든요. 그 다음에 이제 바로 들어가야 될 거는 목 쪽에 경동맥을 심장 박동에 따라 뛰는 혈관이라는 게 있어요. 혹시 심장이 멎은 상태라면 이 박동도 없을 거예요. 왼쪽, 심장은 왼쪽 가슴에 있거든요. 가운데를 기준으로 이제 왼쪽 가슴 혹은 왼쪽 이제 젖꼭지 근처를 이제 적절한 이 속도로 압박을 해주면서 해야 되는 게 제일 포인트고, 그래서 제가 처음에 말씀드린 에이비씨라는 게 혹시 뭔지 다 기억하시나요? 제가 꼭 하나씩 좀 설명을 해보면 이제 airway, A는 airway 약자인데 이제 기도, 기도를 확보하는 게 제일 첫 번째고, 두 번째 B, 숨을 쉬는지, 숨 쉬는지 확인을 하고, C,
에어웨이. 어. C? C가 circulation.
Circulation.
그게 지금 저희에서도 이제 뭐 에이비씨니 비에이씨, 씨에이비로 바뀌었나?
씨에이비로 바뀌었을 거란 말, 씨에이비로 바뀌었을 거야.
아무튼 그런 식으로 좀 아직은 좀 바뀌고 있기는 한데
근데 여기서 제일 중요한 건 뭐냐면 내가 잘 모르겠으면 나서지는 마세요. <laughs> 왜냐하면 간혹 의사들이 이제 이게 심폐소생술을 하다 보면 갈비뼈가 부러지는 경우들이 되게 많아요. 이 갈비뼈 부러진 거에 대한 소송을 거는 거예요. 그 사람 때문에 살아났는데도. 근데 우리나라는 이게 걸면 또 걸려요.
그래서 이 위는
잊지 말자 에이비씨였습니다.
어, 드디어 대망 일위를 하네요.
드디어 대망의 일 위. 대체 어떤 에피소드길래 우리 신동원 선생님이 일 등을 뽑아주셨는지.
자, 예, 일 등 바라기. 예, 차달의에서 일 등 한번 해보는 게 소원이었는데 넘버원의 제목은 긴장한다. 어,
<laughs> 뭐 이렇게 쫙.
야, 너 지금 생각을 안 해서 쪼고 있는 것 같은데?
깨어있는 뇌를 본 적 있나요?
손 한 번만 들어보실래요? 네, 잘하셨어요. 자, 제 손 한번 잡아보실게요.
보면은 우리가 일반적으로 아는 뇌수술이랑 좀 다르죠. 환자랑 계속 대화를 하면서 수술을 한 장면인데 제가 어디서 깜짝 놀랐냐면은 이거 이거 뭔지 아세요? 두 분?
저거 머리 고정하는 거잖아.
머리 고정하는 거죠.
어.
저도 사실 제가 수술 직접 들어가기 전까지는 이거 안 할 거라고 생각했거든요. 머리 못 움직이게 이렇게 머리에다가 핀을 아예 박는 거예요.
어.
환자가 깨어있을 때 이걸 박으면 어떻게 되겠어요? 엄청 아플 거 아니에요.
음, 음.
그래서 이거를 어떻게 하냐면은 머리로 가는 모든 신경을 다 블럭을 해요. 그러고 난 다음에 여기다가 또 추가로 더 부분 마취를 또 해요. 수술을 들어가기 전에 이걸 봤을 때는 이걸 몰랐어요, 솔직히. 요거 보고 나중에 제가 하나 정도를 해봤거든요. 다시 지금을 보니까 디테일 상을 줘도 될 정도로 잘 표현을 했다.
저 F는 뭐예요?
F는 아마 제가 봤을 때는 그냥 frontal이라고 그래가지고 F로 해놓지 않았을까 약간 이런 생각이 좀 들어요. 이렇게 이니셜을 써가지고 이 부위의 뇌가 어디를 담당하는지를 표시를 하는 거예요. 빨간색으로 했죠. 중요한 부분 L, language, 언어. 저 부분만 빼고 도려내는 거예요. 쉽게 말하면 저기를 딱 전기 자극을 주면은 환자가 막 말을 하다가 갑자기 말이 뚝뚝 끊겨요. 솔직히 말하면은 드라마니까 그럴 수 있겠지만 이렇게 쉽게 잘 안 찾아져요.
근데 뇌는 통증을 느끼지 않나?
뇌 자체는 통증을 안 느껴요. 그 다음에 실제로 수술하는 거는 환자가 깨어있기 때문에 오히려 더 빠르게 진행을 하죠.
음.
이런 수술을 하는 것 자체가 우리나라에서 사실 몇 군데 없어요. 정말로 잘 의학적으로 좀 이렇게 도움을 많이 받아가지고 표현해낸 게 아닌가 해가지고 저희가 전문 분야이기 때문에 또 제가 이제 뽑았습니다. 그래서 차트 랭킹 일 위는 깨어있는 뇌를 본 적 있나요?
그러니까 사실 저희가 이제 이번에 이걸 준비하면서 잘 고증이 된 거, 좀 잘 안 된 거, 이거를 이제 눈에 불을 켜고 셋이서 찾아봤는데 없더라고요. 아마 이 드라마를 준비하시는 뭐 작가, 스태프분들과 이제 그걸 자원해주신 선생님들이 얼마나 열심히 이제 하셨으니까 이제 이런 결과물이 나온 게 아닌가 정말 놀랍더라고요, 저는 이걸.
그래서 아마 그만큼 인기 있었던 거예요.
그러니까.
의사들 사이에서도 슬의생을 많이 보니까.
음.
네, 그래서 오늘 저희가 준비한 것은 차달의와 슬의생의 콜라보레이션을 처음으로 좀 준비를 해봤어요. 준비가 좀 미흡할 수도 있고 저희도 너무 잘된 드라마에서 또 더 잘된 거를 뽑으려고 하니까 약간 좀 억지스러운 게 있지 않나 좀 이런 생각도 하는데, 또 지금 슬의생이 한창 대세기 때문에 시즌 원을 또 리뷰해볼 수 있는 시간이 될 수 있었으면 좋겠다라는 생각을 해서 이렇게 또 준비를 했습니다.
그쵸.
조만간 시즌 투 육 화 정도 되면 거기에서 또 잘 된 거나 잘못된 거 있으면 고정을 저희가 또 해보려고 하니까 많이 좋아요,
또 알림 설정 부탁드리고 오늘 하루도 늦은 밤 닥설하세요.
닥설하세요.